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렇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 축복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 마태복음 6장 32절에서 33절까지 34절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예, 우리가 이 복음을 들었다는 것은 정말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죠? 예. 복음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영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죠? 예. 하나님을 모르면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떠난 상태, 문제가 가장 큰 문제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온 문제인데, 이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은 모든 것이 나 자신을 볼 수가 없어요. 그죠? 전부 다 네 탓이에요. 남 탓이고 네 탓이고. 왜 그러냐? 하나님 떠난 상태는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 잡혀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남 탓이에요. 예.
이 죄에 빠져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찾아오는 이 저주, 고통, 걱정, 근심. 예. 이번 주 본문에서도 주신 것처럼 예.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예. 하나님을 모르면은 우리가 걱정이 대부분이 지금 와 있는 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 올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럼 가보면은 그렇게 안 일어나는 것들이 훨씬 많은데도 찾아오는 걱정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예. 예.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사탄, 흑암, 이 어둠의 존재가 예, 우리를 그냥 편안하게 놔두지를 않습니다. 그죠? 예, 끊임없이 걱정을 갖다 줍니다. 예. 그래서 너무 걱정에 휩싸여서 막 저녁에 잠을 못 자는 사람도 많아요. 그죠? 예. 그게 어디서 오는지 걱정을 안 하고 싶다 해서 안 할 수가 없어. 어느 정도 걱정이 되느냐. 정신이 막 돌아버릴 정도로 걱정이 되고 실제로 돌았어. 예. 너무너무 신경질이 나고 막 어떤 것도 이렇게 막 자기하고 조금만 맞지 않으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어. 예. 이게 영적 문제입니다. 그죠? 예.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네. 하나님 만나야 해결이 됩니다. 그죠? 예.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는데 해방, 예. 참 평안을 주셨어요. 그죠? 예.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죠? 예. 우리 힘으로는 이 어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죠? 예. 빛이 들어오면은 깜깜한 방안이 그냥 스위치만 넘어 환해지듯이 그리스도의 빛만 나에게 들어오면은 예, 모든 근심 걱정 끝입니다. 그죠? 예수께서 일을 하신 분의 이름이 예수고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매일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매일 크리스마스가 됩니다. 그죠? 예. 우리는 12월 25일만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매일 크리스마스, 항상 크리스마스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번 주 우리 강단을 통해서 문제가 오면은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왜 그러냐? 우리는 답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복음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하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죠? 영적 서밋 세팅. 예, 영적 서밋 세팅이란 영적 서밋, 예, 영적으로 대통령입니다. 그죠? 예, 영적으로 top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와도 흔들거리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 문제 속에 빠져 있는 사람은 영적 서밋이 아닙니다. 그죠? 예. 그 문제를 통해서 늘 답을 찾고 축복을, 그 문제가 축복이라는 걸 알게 되는 것만큼 우리가 알게 될 수 있을 만큼, 예, 그 문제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고백하면은 그 문제를, 예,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걸 알게 돼요. 하나님 왜 문제 안, 축복 안 주고 하나님 문제를 주시냐? 딴 길로 가니까 하나님이 축복한 길로 안 가고 딴 길로 가니까 문제를 줘서 하나님을 찾도록 만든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백만, 고백만 바르게 해도 정말 감사한 거예요. 그 문제 오기 전에 원래 이 고백하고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인도 안 받고 딴 길로 가니까 하나님 문제를 줘서 바른 길로 오게 만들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번 주에는 올바른 기도는 하나님의 것을 누릴 수 있다. 예. 네, 올바른 기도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올바른 기도, 무엇이 올바른 기도인지를 알아야 되니까 틀린 기도가 뭔지도 알아야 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 전도자 유 목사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다음에 누리는 것이 기도의 축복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그 영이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그죠? 예. 하나님 모른다, 하나님 떠났다, 이 말은 영이 죽은 상태입니다. 그죠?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영이 죽었는데 구원받음으로써 저 영이 살아나서 하나님과 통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죠?
구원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예, 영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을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에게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자격을 주셨어요. 그죠? 신분과 자격을 주셨어요. 그래서 기도 안 되면은 다 안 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기도가 안 되면은 말이 많아집니다. 그죠? 기도되는 분은 말이 별로 없어요. 기도하면 되니까. 사람하고 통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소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가야 되니까 말을 많이 안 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기도 모르면 말을 많이 하고, 기도 모르면은 생각 많이 합니다. 그죠? 기도 아는 사람은 생각나는 걸 전부 기도로 바꿉니다. 그죠? 그래서 염려 이런 걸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인본주의 쓸 필요 없습니다. 그죠? 사람한테 잘 보이고 못 보이고 뭐 이렇게 하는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다음에 내 주장 이런 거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이 지금 틀린 기도, 그래서 이 틀린 기도가 그럼 뭐냐? 예. 이스라엘 민족이, 이 이스라엘 민족을 예를 들어가 이야기해 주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라고 이스라엘 민족을 예를 들어 해줍니다. 그죠? 오늘날 이스라엘은, 우리 영적 이스라엘은 우리가 영 이스라엘입니다. 그죠? 이 재앙 속에 빠져서, 이때가 로마 속국되어 있을 때인데, 예, 이 재앙 속에 빠져가지고 그 하나 요직 하나 차지하고 또 요직 하나 차지하려고 그거 놓고 기도하는 게 틀린 기도라 그랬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 빠져가지고 나밖에 모르는 기도, 틀린 기도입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유대인 자리를 위한 기도, 대제사장이라든지 이런 자리 한 개 해달라고 하는 이런 기도, 틀린 기도입니다. 그죠? 전부 육신적인 기도만 한다. 그것도 틀린 기도입니다. 그죠? 예. 사단이 좋아하는 것만 기도한다. 그것도 틀린 기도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먼저 올바른 기도, 첫 번째, 예. 예, 흑암에서 빠져나오는 기도를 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예. 흑암을 결박하고 흑암에서 빠져나오는, 예. 흑암에서 빠져나오는 기도가 뭐냐? 예.
우리가 그 대표적인 기도가 다니엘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거짓으로 그 법을 만들어서 실제로 왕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자는 사자굴에 집어넣는 이런 법을 만들었는데 다니엘이 알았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 법에 의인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우리 세 청년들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우상 신상을 만들어 놓고 전 공무원들을 모아놓고 그 앞에 절하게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청년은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왕이 한 번만 더 절할 기회를 주겠다. 한 번만 절해라 하니까 이 세 청년이 하는 말이 느부갓네살이여, 거기에는 우리가 대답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우리를 불 가운데 집어 던져 넣으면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때 이 정도는 우리가 사단이 완전히 무릎 꿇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흑암에 빠져나오라 했는데 이 흑암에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나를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나를 하나님 앞에 내놓으라 그랬습니다. 그죠? 예. 나를 하나님 앞에 내놓는다는 말씀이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나를 하나님 앞에 내놓으면은 모든 게 다 이해가 돼요. 그죠? 예. 뭐냐면은 너무 안 볼 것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법대로 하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쳐다보고 이렇다 저렇다 그런 말을 할 정도면 하나님 앞에 내놓으면은 이 눈을 다 뽑아야 될 정도예요. 그죠? 예. 너무 틀린 말을 많이 해서 혀를 잘라내야 돼. 예. 너무 못 갈 데를 많이 가서 발도 다 잘라내야 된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죠? 그래서 나를 하나님 앞에 내놓으면은 맞는 말이 너무 많다고 그랬어요. 예. 하나님 앞에 안 내놓고 사람 앞에 내놓으면은 사람은 사실은 우리가 속이기가 쉽죠. 그죠? 자기만 알 거라고 해놓고도 안 한 것처럼 이렇게 하기가 너무 쉽죠. 네. 그래서 이 흑암에 빠져나오는 게 나를 하나님 앞에 내놓으라. 네. 두 번째는. 네. 그리고 보좌의 능력을 누려라. 네. 우리가 누릴 자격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이 하나님 자녀된 축복을 주셔서 매일 우리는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 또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속에 구원 사역을 이루어 나가는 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늘 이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면서 우리가 9가지 세팅, 하나님 형상이 회복되어서 그 안에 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기를 가지고 내가 있는 곳에 에덴의 축복을 누릴 수 있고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시공간을 초월하고 237의 빛의 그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고, 그죠? 예. 나와 교회와 업에 전무후무한 이 응답을 주시기 위해서 나를 불렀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흑암을 완전히 우리에게 무릎 꿇게 만들어 그랬습니다. 그죠? 예. 이것만 되면은 가는 곳마다 다 우리가 생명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나에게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나의 이것이 나의 산업에 전달될 수 있게 해달라는 그 기도를 하시고 또 이 축복이 오늘도 우리의 삶과 업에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선포기도하고 우리 백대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